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내가 70이 넘으면서부터 말년에는 어린이를 위한 책들을 좀 썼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한 4, 5년 전쯤에 그 한국 구비문학 전집이라는 거를 내가 가지고 있었는데, 이 좋은 콘텐츠를 왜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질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 4, 5년 전에 여기에 나와 있는 자료들을 좀 풀어서 어린이들에게 좀 소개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죠. 외국에서는 이제 대개 이제 부모들이 어린이가 이제 잠자리에 들기 전에 머리맡에 앉아서 동화책을 읽어주거든요. 그러면 그게 어린이들이 성인이 돼서 자랐을 때에 굉장히 그 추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아마 부모, 엄마나 아빠가 자기한테 가지고 있는 사랑의 표현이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들에게도 그런 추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책을 읽어준 게 아니라 뭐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화롯가에서 군밤을 구워서 손자한테 먹이면서 옛날 얘기를 해준다든가, 또는 여름에 모깃불 펴놓고 멍석이 위에 드러누워서 이렇게 있으면 하늘 위에서 별들이 쏟아지는 것 같고, 그런 이제 여름밤에 어머니나 할머니가 옛날 얘기를 해주잖아요. 떡 하나 주면 난 잡아먹지 왕! 그러고 막 소리 지르기도 하고, 그런 걸 듣고 이렇게 자라면 우리 안에 이제 말하자면 정체성이라고 그럴까? 나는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들로서의 조상 대대로 우리가 가져왔던 정서랄지 무슨 상상력이랄지 또 뭐 얘기하는 방법이랄지 이런 것들을 은연중에 이렇게 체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 어렸을 때 그런 말하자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앉아서 해주시던 얘기, 이를 듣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한데, 아마 어때요? 뭐 저뿐이겠습니까? 주위에 뭐 많은 분들이 그럴 텐데, 이게 아마 핵가족화되고 또 이제 부모님들도 바쁘시고 산업화되고 그러면서 이런 게 점점 사라져서 아무래도 서양식으로 그런 동화책이나 책을 머리맡에서 어린이한테 읽어주는 부모들은 요새 종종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옛날하고 얘기를 하는, 들려주는 형태는 달라졌지만 내가 이런 책을 쓰면 그걸 읽어주면 말하자면 옛날에 우리가 할머니로부터 들었던 그런 것처럼 그런 기억의 기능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죠. 굉장히 상투적인 얘기가 되어버렸지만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아마 그 자기 정체성에 대한 얘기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말을 쓰잖아요. 우리 글과 우리 말을 쓰는데 세계는 대개 한 200여 개의 나라가 있는 걸로 알고 또 여러 언어와 종족이 있지요. 근데 우리가 세계 바깥으로 나가서 이렇게 누구와 소통을 하거나 그럴 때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 어떤 문화적인 어떤 흔적, 이런 것들을 이렇게 문화적인 뿌리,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내면에 지니고 있으면 자신감이 생기죠. 그리고 우리의 것으로 표현을 할 때 그 남들에게는 굉장히 그게 신기하기도 하고 신선하기도 하고 그렇겠죠. 그래서 바탕에 그런 정서적 바탕을 가지고 세계와 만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는 여러 종류의 민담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뭐 옛날에 말하자면 학문을 하고 과거 시험을 봐서 벼슬아치가 된 그런 선비들의 경우에 말하자면 학문하는 틈틈이 그런 이야기거리들을 자기가 시중에서 들은 이야기거리들을 적어놓은 것들이 있어요. 뭐 가령 예를 들면 대동야승이라고 그런 민담 야사집이 있죠. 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그 국문학자들이나 또는 민속학 하시는 분들이 엮어놓은 그런 구비 전설 민담집들도 많이 있고, 대학에서도 이제 그런 대학 출판부에서도 많이 나와 있죠. 뿐만 아니라 규장각이 있고 장서각이 있는데 그 조선시대의 책들을 다 모아놓은 여러 가지 종류의 책들을 모아놓은 게 있는데, 거기 보면 규방문학이라고 그래서 한 여인이 시집을 가면 가히 친정어머니가 말하자면 아녀자가 해야 될 도리라든가 뭐 자기가 알고 있었던 음식에 대한 얘기나 또는 들었던 주변의 전설, 아름다운 그런 민담 이런 것들을 적어서 시집가는 딸에게 전해줘요. 그리고 시집을 가면 또 틈틈이 자기가 적기도 하고 일기도 쓰고 그런 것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고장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들을 적어놓은 그런 것들도 있고. 예, 그런데 제가 이 책이 어린이를 위한 민담집이기 때문에 대개 너무 많이는 못하고 한 100여 편 정도를 고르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권당 한 그 이야기가 긴 거는 한 편 정도를 싣고 또 짧은 건 두세 편을 싣고 그러면 대충 50권 정도를 쓰면은 한 100편의 민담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역사적인 야담이나 어른들이 봄직한 그런 얘기들보다도 뭐 좀 환상적인 뭐 동물이 나온다든가, 또는 말하자면 어린이가 겪는 여러 가지 그 어른들과 겪는 여러 가지 일이라든가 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깃들어 있는 그런 얘기들을 골랐어요. 그래서 1권은 서울하고 경기도 중심으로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2부는 충청도와 전라도, 3부는 강원도, 경상도, 그리고 4부는 제주도와 여러 지방 섬들, 도서들, 그리고 5부는 마지막으로 북한 지방의 이야기. 이렇게 해서 5부작으로 해서 대개 일부에 한 10권의 민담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화가 다른 나라도 아마 마찬가지일 텐데, 대개 그 산업화를 하면서 70년대, 60, 70년대 근대화 기간 동안에 이를테면 뭐 새마을운동이라든가, 이게 이제 그리고 농촌이 이제 분해되잖아요. 농촌 공동체가 분해되고 이러면서 사람들이 많이 떠났잖아요. 대도시로.
그래서 그 변모가 일어나죠. 그 말하자면 이야기를 전해주고 전해주고 하는 데 있어서 좀 말하자면 변화가 일어나는데, 특히 문화적 변화는 그때 막 보급되기 시작한 텔레비전. 그래서 대충 전쟁 이후 한 5, 60년대까지, 그리고 그 이전에 이제 또 식민지 시대 있고 고한날이 있잖아요. 그러면 채집하는 사람들이라는 게 대개 보면은 일제시대 때는 그게 가능해요. 그때 이제 근대 학문의 방법들이 생기니까 뭐 밖에 가서 공부도 해오고, 국내에도 그런 전문 교육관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펴내놓은 민담집들이 있고, 해방 이후에 우리말을 쓰게 되면서 또 맹렬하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연구 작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 한 70년대 근대화 기간 동안에 텔레비전이 들어오면서 이게 굉장히 오염이 돼요. 그래서 이를테면 그 텔레비전의 장기 프로그램이었던 뭐 전설 따라 뭐 어쩌고 뭐 전설의 고향 뭐 이런 식의 민담 스토리를 드라마화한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렇게 그 이후에 조사해서 수집해 놓은 것들을 보면, 아까 그 제가 예를 든 한국 구전문학 전집 같은 경우에도 보면 70년대 이후에 나온 것들에는 마치 텔레비전에서 본 거를 얘기하는 듯한 <laughs> 그런 얘기가 나오고, 실제로 그 수집을 한 수집자도 그런 의견을 얘기하고 있어요. 아, 이거 텔레비에 나왔던 거다라든가. 예, 그래서 그걸 글쎄, 그것도 이제 그 한 시대적 현상이니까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전래의 순수한 구전 민담이라고 했을 때 그런 어떤 순수성은 좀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좀 오염되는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옛날에 책된 데에서 찾아보려고 애를 썼죠. 그리고 유형도 많습니다. 가령 우렁각시 같으면 지방마다 조금씩 다 얘기가 전체 줄거리는 비슷한데 조금씩 틀리기도 하고 그래요. 가령 이를테면 요술왕 아라고 옛날에 그 방정환 선생이 사랑의 선물이라고 해서 국내 자기가 쓰기도 하고 해외에서 알려진 동화, 뭐 오스카 와일드의 뭐 왕자와 제비라든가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그랬는데, 알려지기를 그 요술왕 아라는 게 레바논 민담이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이게 보니까 이게 우리하고 유사성이 있어서 그게 그런 것인지, 아니면 그 요술왕 아를 누군가가 듣고서 말하자면 했는지, 이게 이제 경기도 동부 쪽에 전설 민담으로 나와 있는데 아마 강원도 접경이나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게 얘기 줄거리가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옛날에 더 올라가서 콩쥐와 파치는 조선시대의 민담 정도로 나와 있어요. 콩쥐와 파치니 무슨 장화홍련이니. 그런데 이런 것들은 콩쥐와 파치 경우에는 거의 그 구성 요소나 줄거리가 신데렐라 얘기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할 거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사실 그렇게 따진다면 우리나라에 흔히 있는 칠공주, 바리공주 설화 같은 거, 이거 사실 그 원형 설화가 시베리아 민담에 다 나오거든요. 이를테면 선녀와 나무꾼 같은 거는 중앙아시아의 백조와 사냥꾼이라고 있습니다. 원형이. 이거는 아마 전파에 의해서 말하자면 시베리아로 해서 서쪽까지 또는 서쪽으로부터 동쪽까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스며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하고, 중간에 또 여러 가지 설화나 민담이라는 것이 출판물이나 이런 걸 통해서 들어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자기화해서 우리 동화가 되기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선녀 나무꾼 같은 유형은 그런 우렁각시나 이런 유형은 일본에도 많이 있습니다. 일본에는 뭐 학과 학이 뭐 깃을 뽑아서 여자로 변해서 자기 깃을 뽑아서 옷감을 짜는데 그런 설화도 있고, 이제 말하자면 동아시아가 대충 그런 비슷한 유형의 민담들을 공유하고 있죠. 아, 물론이죠. 나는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어렸을 때 어린이 책은 드물고, 사실 우리 어린이 동화나 이런 것들은 주로 아까도 제가 얘기를 했던 것처럼 어머니나 할머니로부터 머리맡에서 들었던 경우가 더 많고, 오히려 안데르센이나 그림 동화는 많이 봤어요. 네. 이를테면 이미 이제 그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삼국지, 수호지, 손오공 그런 것들, 플루다크 영웅전이라든가 그리스 로마 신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아쉬웠던 게 우리 얘기는 뭐 말로만 엄마나 할머니로부터 들었지, 책으로 이렇게 정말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거 얼마나 번듯하게 뭐 그림도 화려하게 외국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읽었는데 그런 아쉬움이 어린 마음에도 있었어요. 왜 우리 거는 없을까 하는 생각이. 그런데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런 우리 스토리, 우리 이야기를 이렇게 모아서 우리가 읽도록 하면, 어린이들에게 읽도록 하면 자기 정체성이 이렇게 딱 있어가지고 자존감 이런 게 생기게 되죠. 그리고 그거를 바탕에 깔고 표현하는 문화는 세계 사람들하고 소통을 할 때 훨씬 신선하고 새로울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낯서니까. 그리고 처음 보는 것이니까. 예. 그래서 어렸을 때 우리 민담을 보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같이 우리 것도 읽고 그리고 밖에 다른 나라의 동화나 민담을 같이 읽으면 서로 비교도 할 수 있고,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전주 어디에서도 그랬고, 저쪽 경상도 대구 쪽이나 안동 쪽 뭐 이런 쪽에 그 지방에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뭐냐면 노인분들이 이제 그 말하자면 잡이라고 그러나 이렇게 이제 소일거리로 부업을 이렇게 맡는데 그 나이 드신 할머님들이 이제 우리 이야기를 이제 습득을 하고 그렇게 해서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 찾아가서 방문을 해서 아이들한테 옛날 얘기를 해주는, 그렇게 해서 일정 시간을 하면 뭐 보수도 드리고 하는 프로젝트를 예산을 세워서 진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뭐 지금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굉장히 효과적이었다고 그래. 그러면 이런 민담집이 있으면 이걸 어머니나 할머니가 읽고 나서 아이들한테 직접 해줄 수도 있고, 또 사실은 젊은 어머니의 경우에는 옛날 얘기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보면서 아이들과 같이 한두 편씩 밤마다 머리맡에 가서 읽어주면 어머니도 즐겁고, 예. 그리고 말하자면 좋은 추억이 되겠죠.
우리나라가 이제 뭐 과학기술도 많이 발전해서 이제 선진국이 됐다고 그러고, 뭐 미디어 매체들이 하도 많이 이렇게 발달을 해서 주로 이제 우리가 스마트폰을 통해서 주로 그 영상 이런 걸 보잖아요. 또 텔레비전, 또 컴퓨터 이런 데 또 그 인터넷 영상은 얼마나 다양하게 이렇게 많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보는 것도 다 학습에 도움이 되지만 책을 읽는 건 또 다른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책을 읽으면 스스로 그 나오는 장면이나 이야기를 머릿속에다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그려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상력을 늘 자극하죠, 책을 보면. 예. 그래서 나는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그럴 게 아니라 여기 그림도 이쁜 그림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기가 이럴 때는 어떤 장면이겠구나 상상도 해보면서 이렇게 책을 읽으면 핸드폰 들여다보는 시간을 조금 줄여서 책도 보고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요. 또 만나요, 어린이 여러분. 네. <laughs>